요즘 윤석열 당선인만큼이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사람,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입니다. 정치권의 이 전 대통령 특별사면 논의가 불어닥친 겁니다. 당선 9일 만에 문재인 대통령과 단독 회동을 갖기로 했던 윤 당선인 측에서 먼저 사면을 띄웠고 본격적으로 논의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사면은 이미 합의됐다. 무슨 말이냐, 아직 멀었다. 갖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과연 이 전 대통령은 사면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전 대통령의 사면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시사저널이 취재한 인사들 말을 종합해보면 윤 당선인 측과 청와대가 사면에 상당한 합의를 이룬 걸로 보입니다. 시사저널이 접촉한 윤 당선인 측 관계자는 이 전 대통령 사면에 문제가 없다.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를 사면하는 데에도 공감대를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이전부터 이 전 대통령과 함께 김 전 지사를 동시에 사면하는 카드를 쓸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왔는데 이를 실현하기로 합의를 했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16일 예정됐던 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오찬 회동이 취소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사권 행사를 둘러싼 기싸움 때문으로 보입니다. 공기업 인사로 마지막까지 권한을 행사하겠다는 문재인 정부와 새로운 정부의 일임을 요구하는 윤 당선인 측이 의견을 조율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달 31일 임기가 마무리되는 한국은행 총재 인사가 관건입니다. 한은 총재는 경제 전반에 영향을 끼치는 자리인데다 임기도 4년입니다. 윤석열 신임 정부의 5분의 4를 함께하게 되는 겁니다. 윤 당선인 측은 새로운 정부의 경제관을 확립하는 데 있어 한은 총재 자리가 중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청와대는 이런 윤 당선인의 인사협의 요구를 불편하게 받아들입니다. 청와대는 문재인 정부는 5월 9일까지가 임기다. 임기 내 주어진 인사권을 행사하는 건 당연하다고 맞섰습니다. 여기에 윤 당선인이 민정수석실 폐지 방침을 밝히고 김오수 현 검찰총장의 거취를 압박하자 정부 여당 일각에선 윤 당선인이 점령군 행세를 한다는 격앙된 반응도 쏟아졌습니다. 이런 일들은 당장 신구 갈등으로 비춰집니다. 문제는 여론인데요. 여론이 신구 권력 갈등의 책임을 문재인 정부의 몽니 때문으로 보는지 윤석열 당선인의 욕심 때문으로 해석하는지에 따라 비판의 화살이 방향을 틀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쉬운 쪽은 청와대에 가깝습니다. 자기 정부 출신에게 정권을 내어주게 된 처지이기 때문에 권력 갈등이 커질수록 득될 게 없다는 자조도 나옵니다. 그래서 민주당 일각에선 MB 사면에 적극 반대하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 인수위에 MB계 인사들이 대거 포진해 있다는 점을 꼬집으면서 MB정부 시즌2냐, 사면도 그래서 요구하는 것 아니냐고 비판하는 건데요. 갈등의 책임을 MB계 인사들로 돌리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도 맞는 말입니다. 16일까지 발표된 인수위원 12명 가운데 8명이 친이계 인사로 분류됩니다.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이 대표적이고 인수위에 합류하진 않았지만 차기 원내대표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권성동 의원도 친이계 핵심으로 꼽힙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윤핵관 문제로 경선 때부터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와 마찰을 빚어온 인물들이죠. 당장 6일 지방선거에서 이준석 대표를 주축으로 한 신진 세력과 이 친이계 인사들이 갈등을 빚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이러나 저러나 지난 2020년 11월 횡령 및 뇌물수수 혐의로 징역 17년을 확정받아 수감 중인 이명박 전 대통령은 정치권 한가운데로 소환됐습니다. 이 전 대통령이 진짜 사면받을 수 있을지, 명실상부한 신흥 권력으로 떠오른 친이계가 새로운 계파 갈등을 일으키게 되진 않을지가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